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삼월 조심해야하는 다육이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네, 오늘도 다육이 관리를 해주다가 또 우리 이웃님들께 또 한번 말씀드리면은 또 참조가 되겠다 싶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네요. 예, 요즘 굉장히 베란다가 건조하죠. 예, 바깥에도 건조하고 베란다 안은 더 건조한데, 이럴 때 이 우리 이웃님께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깍지 예방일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지금 이 베란다 다육이 물 준 지 너무 오래되었다거나 아니면은 예전에 깍지가 있었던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이 데리고 나와서, 예, 정리대에서 요렇게 위에서 보지 마시고 항상 그런 다육이는 데리고 나와서, 예, 그런 관찰을 해주면은 깍지가 꼭 있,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대비가 작년 여름에 너무 말려서 깍지가 생기고 그리고 자구들 요렇게 다 해체되어서, 예, 요렇게 심어 주었잖아요. 예, 그런데 요 대비가 자구를 굉장히 잘 달아내네요. 예, 지금 어, 자구를 떼어서 따로 심어 주니까 또 목대에 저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내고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달아내고, 예, 그런 중에 이 예전에 제가 대비를 물주기를 굉장히 늦추어서 물 주었거든요. 예, 그런 습관이 남아 있는지라 항상 물 주기를 일찍 안 주었는데, 아, 조금 오늘 한번 살펴보자 싶어서 있어, 어, 요렇게 또 데리고 나와서 보니까 또 잎장과 잎장 사이에 또 한두 마리 깍지가 보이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요즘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시간이 안 나서 관찰을 잘 못 하시거나, 예, 그런 우리 이웃님께서는 삼월에 꼭 깍지 예방약을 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저처럼 항상 요렇게 뭐 자주 쳐다보고 관리할 시간이 있는, 있으면 괜찮지만은 이 다육이 봄에 깍지가 제일 이 예방을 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 이 대비 또 한두 마리 잡아주고 오늘 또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자구들을 키워야 되지. 그리고 또 이 봄에 또 베란다가 너무 건조해서 또 물을 달라고 하는 그런 다육이들은 이 안 주면은 깍지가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, 예, 요렇게 물을 오늘 또 흠뻑 챙겨 주었더니 위덕이 금방 말랐죠. 예, 그래서 제가 나나호크미니 요 아이를 아직 제가 물을 안 주려고 했답니다. 예, 왜냐하면은 그동안에 또 많이 물 준 지 오래되긴 했지만은 나름 묵은둥이들은 또 물 조절을 잘하죠. 예, 그래서 또 내일부터는 또 날씨가 흐린 날씨가 사, 오일 정도 계속되길래 또 비 소식도 또 한 차례 있고 해서 그렇게 지나면은 물 주려고 했다가 어, 요 대비가 너무 건조해서 깍지가 있는 거 보고, 예, 요 아이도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오늘 요렇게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
예, 요렇게 지금 삼월에 제일 조심해야 되는 관리법으로 깍지 예방이 될 것 같아요. 예, 예전에 깍지 있었던 다육이라든지 물 준 지 오래된 다육이들 위주로 예, 그런 거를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정리대마다 물 준 지 오래된 다육이들이 어떤 다육이가 있나, 예, 제가 관찰하는 중에 사비아나 요 아이도 굉장히 물 준 지 오래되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잎장을 만져보니까 완전 하늘하늘하죠. 예, 그래서 사비아나도 오늘 물 주고, 그리고 요즘에는 물 주고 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꼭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베란다 기온이 점차 높아지고 있고 햇빛도 지금 조금 이제 뜨거워지고 그런 시기잖아요. 예, 그럴 때 우리 이웃님들께서 상면 관수 해주, 해주실 때에는 항상 잎장을 뽁뽁이로 잘 틀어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그렇게 된 이유가 이 용발톱을 한번 보세요. 용발톱이 제가 사두였잖아요. 예, 중간에 이렇게 높은 아이가 있었는데 요렇게 적심해서 예, 요렇게 지금 새뿌리 받고 있답니다. 예, 요렇게 된 이유가 이 용발톱이 그렇게 까칠하지 않아서 이 제가 물을 주고 그렇게 어, 세밀하게 틀어주는 편이 아니거든요. 예, 그런데 어, 언제 한번 이 물 주기가 잘못됐는지 이 중간 줄기만 이 물 반응이 없이 아래쪽에 휘청거리는 거예요. 아, 큰일 났다 싶어서 보니까 이 적심을 해줘야 되겠던데, 어, 적심하고 보니까 뿌리 또 중간 이 속에는 또 괜찮더라고요, 나름. 예, 그런데 하여튼 조금 안 좋아지기 시작한 이유가 아무래도 제가 물 주고 나서 잎장과 잎장 사이를 그대로 방치해 놓지 않았나, 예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적심하고 요렇게 따로 심어 주었는데, 어, 여기 뿌리가 뭐 괜찮으면은 또 자구가 나올 수도 있겠죠. 예, 요렇게 지금 이제 삼월부터는 우리 이웃님들께서 이 물 주고 난 뒤 항상 뽁뽁이로 세밀하게 남았는 물이 없이 그렇게 잘 틀어주시기, 어, 주셔야 이 다육이 잎장에 물이 고여서 이 탈이 나는 경우가 없을 것 같아요. 예, 또 많이 또 복불복으로 또 괜찮은 다육이가 있지만 또 운이 없으면은 또 용발톱처럼 저렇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항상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이웃님께서는 요즘 상면관수 위에서 흠뻑 물 주시면은 이 뽁뽁이로 세밀하게 예, 다 틀어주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조심해야 되는 삼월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, 어, 용발톱 저렇게 또 해주고, 그리고 또 물 준 지 오래된 나나우크미니, 그리고 데비, 요런 아이들 오늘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아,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즘은 너무 건조하고 이 이런지라, 어, 요즘 저면관수가 조금 더 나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예, 제가 저면관수는 잘 안 해주는데 작년 여름에 너무 뜨거웠을 때, 어, 다육이들 봄철에 이렇게 조금, 어, 얼굴도 조금 성장시키고 많이 통통하게 안 해놓으니까 이 여름에 뜨거울 때 이 단수할 때 그때 너무 이 말라서 다육이들이 탈이 나는, 예, 그런 다육이가 참 많았거든요. 예, 그래서 작년 여름 그렇게 되고부터는, 아, 올 봄부터는 조금 이 저면 관수를 해 주어서 다육이 조금 더 건강하게, 예, 그렇게 만들어 놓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 봄철에 자꾸 항상 예쁘게만 키워야지 그것만 신경 썼는데 이제 우리 이 나라 대, 이 우리나라 여름 날씨가 너무 안 좋죠. 다육이 키우기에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여름에 무조건 건강하게 날려면은 봄철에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봄철에 지금 건조할 이런 시기에, 어, 얼굴이 작은 다육이는 또 얼굴을 크게 만들어주고, 그리고 영양이 부족한 다육이는 또 영양제 희석해서, 예, 그렇게 저면관수 해주면은 다육이들이 훨씬 튼튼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또 이 작년 가을에 제가 녹기란 요 아이를 이 영양제 희석해서, 예, 영, 어, 저면관수 한번 해주었거든요. 이 작년 가을에 해주고 올 봄에는 그냥 물만 주었는데, 어, 요렇게 지금 이 목대에서 요렇게 지금 자구가 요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예, 요렇게 지금 중간중간에 요렇게 자구가 나오면은 수형이 또 훨씬 더 예뻐지죠. 예, 요렇게 지금 베란다 다육이는 이 상토를 많이 안 넣기 때문에 이 자구들, 예, 그런 자구들이 잘 안 나오는데 영양제의 힘을 빌리면은 아무래도 베란다 안에서도 자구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항상 이 저면 관수를 해주면서 영양제 희석해준 그런 효과가 이 올봄에, 예, 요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사실 데비 조아이도 작년에 탈이 나고 영양제를 한번 주었거든요. 예, 그래서 이 지금 봄철에 영양제 주어도 괜찮지만은 이 항상 가을에, 예, 가을에 이 영양제를 주니까 분지도 잘하고 이 봄에 요렇게 이 성장 시기에 저렇게 자구도 잘 달아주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 방울복랑 요 아이도 그렇고 지금 여기 자구들도 굉장히 잘 올라오죠. 예, 요런 아이들이 항상, 예, 저렇게 꽃대를 꺾고 이 얼음땡하고 있었던 아이인데, 어, 저면관수 영양제 희석해서 주고 나서는 이 자구들이 많이 순풍순풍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베란다 다육이 키울 때 풍성하게 그렇게 키우는 방법으로 항상, 어, 그런데 어, 내가 키우는 베란다 다육이한테 맞는 영양제를 선택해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저도 영양제를 여러 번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 알맹이, 알갱이 영양제도 있고 또 하이포넥스 그런 영양제도 있잖아요. 예, 제 베란다에서는 하이포넥스 레이쇼 그거를 이 천대 일로 희석해서 예, 주니까 웃자람도 없고 아주 과하게 이, 어, 그렇게 이 영양이 너무 과해서 이 영양이 너무 과하면은, 영양제가 너무 과하면은 잎장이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이 이상할 정도로 잎장이 예, 이 조금 안 이상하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다, 그렇게 나올 경우에는 이 베란다 안에서 이 하-, 사용하기에 이 너무 과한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영양제를 주어도 이 잎장이나 이런 게 너무 과할 정도로 윤기가 난다든지 예, 그러면은 이 부작용이거든요. 예, 그렇게 제가 알갱이 영양제를 잘못 주어서 옥연을 제가, 어, 보냈죠. 예, 그래서 영양제도 선택을 잘 하셔서 내 다육이한테 맞는 영양제가 어떤 건지 예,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영양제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보니까 여기 멘도사가 멘도사 요 아이도 영양제 희석해서 저면관수해 주었거든요. 예, 얼굴이 많이 커졌죠. 예, 얼굴도 많이 커지고 이 요 아이가 여름, 작년 여름 되고 굉장히 안 좋았는데, 어, 요렇게 막 툭툭 이 잘라서 적심해서 모아서 심어줄까 하다가, 어, 너무 아깝잖아요. 예, 그래서 줄기 수형 이렇게 되도록 이 가을에 영양제 한번 주고 그랬더니 요렇게 지금 꽃대도 많이 올라오고 얼굴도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영양제 주어서 괜찮은 아이가 가임낭 시집가는 처녀죠. 예, 요 아이도 예, 제가 저면관수 영양제 희석해서 주었더니 예, 요렇게 속자구도 저렇게 이렇게 잘 나오고 예, 아무래도 이 제가 해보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 꼭 저면관수 해주는 시기가 지금 예, 삼월 예, 햇빛도 어느 정도 있고 아주 이 베란다가 건조하고 그럴 때는 또 저면관수가 괜찮지만은 이 사월 이제 지나가면은 햇빛도 적어지고 그리고 이제 습도도 조금 올라간다 싶을 때에는 저면관수는 위험하죠. 예, 베란다 안에서 햇빛 적을 때 저면관수하면 옷자라기도 쉽고 또 이 또 가습이 될 가-, 염려가 있기 때문에 꼭 지금 이 삼월 전후로 예, 이 건조하고 그리고 또 지금, 어, 해주어도 저면관수 해주어도 웃자라지 않을 시기, 예, 그럴 때 저면관수 영양제 희석해서 해주면은 아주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오늘 여기 방울복랑금도 한번 보세요. 이제 자구가 보이죠? 예, 저번에 보여줄 때는 자구가 너무 조금해서 안 보였는데 요렇게 지금 이제 자구도 많이 올라왔고 예, 뒤쪽에는 자구가, 어, 거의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요 앞쪽만 여기 두 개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서 예, 지금 잎장이 조금 커졌죠. 예, 요렇게 기다려주면은 이 다육이들이 예뻐지게 그렇게 어, 이 자구도 달아주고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 제가 사용하는 영양제가 어, 제 베란다에서 딱 알맞는 예, 그런 영양제인 것 같아요. 예, 그런 영양제를 잘 우리 이웃님께서 선택하셔서 이 내 베란다에 맞는 예, 그런 영양제가 어떤 영양제인지 그걸 한번 실험을 해 보셨다가 아, 그게 맞다 싶으면은 예, 그거를 쓰시면 되겠죠. 예, 환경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또 그리드에 키우는 우리 이웃님, 그리고 또 하우스에 키우는 우리 이웃님 여러 가지 이 환경이 다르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내가 키우는 환경에 맞는 예, 그런 약재와 영양제를 예, 그렇게 선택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예뻐 보이는 다육이가 오늘 저쪽에 어, 펜테라가 물 주고 나서 아주 지금 짱짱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펜테라 요 아이가 어, 제가 하도 물을 자주 달라고 해서 요번에는 조금 오래 말렸거든요. 오래 조금 말렸더니 아래쪽에 살짝 예, 어, 하엽도 질 준비를 하고 있을 즈음에 제가 보니까 요렇게 건드리면은 이 창들이 이 흙에서 조금 놀게 되면은 물을 꼭 챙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했다가 한꺼번에 또 물 조절을 잘하라고 또 하엽지게 만들면 안 되죠. 예, 그렇게 하엽을 혼자 질 수 있도록 어, 오랫동안 물을 안 주었다가 그래도 흙에서 막 흔들리고 그러면은 꼭 물을 챙겨 주어서 먼저 건강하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완전 돌처럼 짱짱해서 예, 흙에서 요렇게 뿌리 활착을 잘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여기 라우이 물 반응 없는 아이 요렇게 라우이 요, 요쪽 자리에 옮겨 주었는데 어, 살짝 조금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어떤 이유에서인지 물 반응이 없는 그런 다육이들은 이 물을 재차 주지 마시고 항상 물 주기를 주기를 지키셔서 주다 보면은 이 다육이가 저절로 또 새 뿌리가 나고 예, 그래서 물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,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기다려주는 게 제일 중요한 관리법인 것 같아요. 예, 요 아이도 기다려주고 해서 자구도 나오고 하나 더 조금 더 크면은 예뻐지겠죠. 예, 많이 예뻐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또 요쪽에는 화이트 그리니가 물 준 지 조금 오래되었죠. 예, 그래도 요 아이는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저쪽에 화이트 그리니는 또 저면 관수를 한번 해줄까 해요. 예, 왜냐하면은 이 화이트 그린이는 한 오월 들어가면은 이 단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 줄 수 있는 시기가 이 삼월, 예, 삼월 이게 이, 이달이 제일, 어, 이 물을 흠뻑 주기에 제일 좋은, 예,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예, 요 화이트 그린이 한번 보죠. 예, 요 화이트 그린은 아래쪽에 저 아이보다 훨씬, 예, 많이 쪼글거리죠. 예, 그래서 이 내일부터 흐린 날씨가 한 사, 오일 되고 비 소식이 또 낑겨 있어서 그 시기가 지나면은 그 다음에 햇빛이 쫙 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때 맞추어서 제가 저면관수 한번 해줄까 하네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깍지가 생기기 쉬운 그런 다육이들 훨씬 더 이 깍지가 생기지 않도록 건강하게 그렇게 또 물주기 챙겨주시고, 그리고 요즘 지금부터는 물 준 후 상면관수 해주면은 꼭 잎장과 잎장 사이 이 마르도록 그렇게 이 뽁뽁이로 잘 들어주시고, 예, 그렇게 하시면은 이 삼월 아주 건강한 다육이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관리가 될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